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초슬림 지패스 하이패스 AP500S RF 방식으로 더욱 편리하게 26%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53,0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설치를 위한 휴즈 케이블도 포함. 4위입니다. 지패스 4.5톤 이상 화물차, 건설기계 전용 하이패스 단말기 AP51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덤프트럭, 메가트럭, 윙바디 등 대형 차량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더욱 편리하고 스마트한 운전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초고속 주파수 방식 하이패스, 지패스 슈퍼슬림 AP500S가 특별 할인 25% 저렴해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얇고 슬림한 디자인에 USB와 퓨즈 케이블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 지금 바로 55,000원의 편리한 하이패스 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하이패스 걱정 끝. 하이플러스 자동충전 하이패스카드 베이직으로 편리하게 6,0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사용하고 안전하게 드라이빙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지패스 무선 하이패스 AP350과 AP350S 실버 모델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3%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한 하이패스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